스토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토어란 가게를 뜻하는 용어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판매하는 일종의 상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스토어에는 무료 앱과 유료 앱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료 앱과 유료 앱으로 표현했는데 여기서 앱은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 또는 앱 또는 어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스토어는 스마트폰의 운영체제나 제공하는 통신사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스토어가 있습니다. 화면에는 플레이 스토어와 원스토어가 보이지만 갤럭시 스토어나 앱 스토어 등도 있습니다. 플레이 스토어는 미국의 구글에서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 마켓입니다. 플레이 스토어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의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내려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원스토어는 국내 이동통신 3사인 SK텔레콤, KT, LG U+와 네이버의 통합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마켓을 말합니다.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앱스토어가 있습니다. 앱스토어는 애플사의 아이폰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 마켓을 말합니다. 플레이 스토어, 원 스토어, 앱 스토어 등 이러한 스토어를 통해서 다양한 앱들을 스마트폰으로 내려받고 내려받은 앱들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을 활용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플레이 스토어 화면입니다. 상단을 보면 추천이나 인기 차트 등으로 다양하게 분류해서 제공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원스토어의 화면입니다. 상단을 보면 추천, 랭킹, 신규 등으로 분류해서 제공합니다.